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탑스핀 포핸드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탑스핀 회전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다관절을 이용하는 스윙과 또 단일 관절을 이용해 하는 스윙이 있는데, 초급 단계에서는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라켓의 스윙 방향이 일치되는 이런 부분이 뭐냐면은 단일 관절, 즉 팔을 중심으로 좀 펴서 하는 스트레이트 암 스윙 형태의 스윙으로 스핀 회전을 쉽게 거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진행하겠습니다. 웨스턴 그립을 잡게 되면은 라켓 면이 자, 지면을 향해 가지고 뒤쪽에 테이크백 할 때 이렇게 돼야 된다라고 앞서 말씀드렸어요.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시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이 라켓 면이 몸 앞쪽에서 올 수 있도록 그대로 손목의 움직임이 없이 라켓 버튼을 중심으로 볼을 향하여 몸 앞쪽까지 끌고 와야 돼요. 이 동작이 중요해요. 선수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서 흔들림이 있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초급 단계에서는 아직 여러분들이 팔과 라켓이 서로 일치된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움직임이 있는데 반드시 여러분들이 백스윙 단계에서의 라켓 면이 지면을 향해 그 면이 몸 앞쪽으로 그대로 수직할 수 있도록 이때까지는 손목이 움직임이 없어야 되고, 임팩트 이후에도 가급적이면은 그대로 위로 low to the swing, 그냥 위로 올라가고 올라갈 때에도 손목이 움직임이 없이 그대로 와요. 그대로 오고 난 다음에 팔 전체가 왼쪽 어깨 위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이런 스윙을 해주라는 거죠. 그러면은 복식 경우에 보면 대각선 down the line 할 때에 여기서 이렇게 다관절을 이용해 가지고 원을 이렇게 급격하게 돌리는 스윙보다는 선 방향으로 볼을 길게 보낼 때는 오히려 단일 관절을 통해 가지고 스트레이트 스윙에 의해 앞으로 내미는 스윙을 통해 가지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는 스윙이 오히려 여러분들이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깊숙하게 탑스핀이 걸려서 적절하게 걸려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네트 넘어서 제가 하는 연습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쉽습니다. 코트에서 연습하시고 또 시합에서 한번 적용해 보시면은 훨씬 더 지금보다는 또 다른 탑스핀 포핸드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